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귀하게 여기고 그것을 지키려고 합니다. 돈을 지키고 건강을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나라를 지킵니다. 이 모든 것과 함께 우리에게 귀한 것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앞에 말한 것들보다 더 근본적이고 우선적인 것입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얻어도 자기 마음과 생각을 잊어버리거나 빼앗겼다면 그 얻은 것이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이 있겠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잠언 4장 23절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랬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있는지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첫째, 염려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듣고 어떤 사람은 웃을 것입니다. 요즘 세상이 얼마나 팍팍하고 살기 어려운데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염려하지 말라니 무슨 배짱으로 내게 저런 말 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화를 낼지도 모릅니다. 남의 사정도 모르고 염려하지 말라니 누군 염려하고 싶어서 염려하는 줄 아십니까? 나도 좀 염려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자꾸 염려가 되네요. 당신도 내 입장 한번 대보세요. 그런 배부른 소리가 나오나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성경이 사람들의 사정도 모르고 너무 쉽게 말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람의 사정을 몰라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우리의 사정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매일 염려거리가 있음도 아십니다. 그러기에 이런 말씀을 하셨지 아예 염려거리가 없다면 뭐하러 이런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우리에게 매일 염려거리가 있음을 아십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염려하지 말라고. 왜냐하면 염려는 백해무익이기 때문입니다. 염려한다고 상황이 호전되는 것도 아니고 염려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염려를 자꾸 하면 불면증 오고 몸 상하고 마음 상하게 됩니다. 믿음도 약해집니다. 정말 아무 유익이 없고 해악만 가득하죠. 예수님도 복음서에 보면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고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고 또 사도 베드로도 같은 말씀을 했습니다. 염려하지 않는 비결은 나의 염려를 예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너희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랬어요.
참고로 영어 성경을 보니까 Cast all your anxiety on him because he cares for you 이랬습니다. 너의 모든 염려 근심을 주님께 던지라. 그러면 그가 너를 돌보신다. 또 어떤 번역은 보면 Cast your cares on the Lord and he will sustain you 그랬습니다. 그래서 너의 모든 염려들을 주님께 던지라, 맡기라. 그러면 그분이 너를 지탱하실 것이다, 보존하실 것이다, 유지하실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고 그 모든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둘째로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십시오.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라는 말씀을 주목해 보십시오. 염려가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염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염려가 있는데 그것을 무시해 버리라는 말씀도 아닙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염려와 갈등을 싹 다 무시하고 가족과 이웃에게 폐가 되어도 조금도 신경 쓰지 말고 무책임하게 살아라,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염려를 다 주님께 맡겨버리라고 했습니다. 가진 것이 없으면 맡길 것이 있겠습니까? 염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염려를 네가 가지고 있지 말고 주님께 맡기라는 말씀입니다. 은행에 돈을 맡겨보셨습니까? 일정 기간 맡겼으면 그 기간이 다 지날 때까지 맡겨두어야 합니다. 정기 예금 해놓고 매일 은행에 가서 자기 돈 다시 찾아오고 그러다가 또다시 맡기고 심심하면 또 찾고 그러면 이자가 붙겠습니까? 은행이 좋아하겠습니까? 자기에게 유익이 되겠습니까? 은행에 맡기는 것도 그러한데 하물며 염려를 하나님께 맡긴 사람이 그 염려를 다시 찾아와서 자기가 하고 앉아 있으면 되겠습니까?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다 맡겨버리시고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긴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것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신경 안 쓴다, 맡겼으니까 그런 걸까요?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긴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 내가 생각하는 것이 내게 닥친 이 어려움들이 내가 풀 수 없는 문제입니다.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짐들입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사건들입니다. 그러니 주께 맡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라는 의미입니다. 그 일에 대해서 아주 잊어버리라 그런 말이 아닙니다. 염려하는 대신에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주께 염려를 맡긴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 염려는 주께 맡기고 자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의 골조는 성경에 나타나 있고 구체적인 상황에 맞는 세미한 뜻은 기도할 때 성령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므로 염려를 주께 맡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우리가 교회 생활하거나 또 가정 생활할 때 나 염려 맡겼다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자기 할 일도 안 하고 그런 것이 아니고, 염려를 주께 맡긴 사람은 이퀄 뭐냐? 그 사람은 현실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그게 염려를 주께 맡긴 사람이에요. 셋째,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사람들은 보통 평소에는 기도하지 않다가 무엇이 부족하거나 힘든 상황을 만나면 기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감사함으로 아뢰 수 있습니까? 돈이 없고 건강 상태도 안 좋고 어려운 일을 만나서 기도하는 건데 감사할 거리가 뭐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이런 명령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감사할 거리도 없는데 억지로 감사를 시키시는 분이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명령을 하신 것은 우리에게 분명 감사할 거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지만 응답해 주시기 전에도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 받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을 때 우리는 감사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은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알 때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입을 귀에 걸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실 때 믿음으로 감사하며 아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혼탁한 또 팍팍한 이런 시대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우리 자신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힘센 장수나 권력 있는 사람이나 지혜 있는 사람이라도 자기 힘으로는 자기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온 세상을 정복해도 자기 마음과 생각을 지키지 못해서 실패한 사람이 역사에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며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지켜져야 그 다음에 우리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들도 지켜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먼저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성도의 마음과 생각부터 먼저 지켜주시고 그 다음에 재산도 지켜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시고 가정도 지켜주시고 자녀도 지켜주시고 우리가 구하는 것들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 속에 참으로 가치 있고 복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염려를 다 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염려하는 대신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하게 하시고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게 하소서. 하나님의 평강으로 보호받고 인도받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